네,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일 하루 전이었습니다. 지난 10일 국정원이 선관위의 투개표 관리 시스템 보안 점검을 한 결과 보안 관리가 부실하다. 이런 결과를 보도 자료를 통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자, 이 문제 기술적인 측면에 한번 초점을 맞춰갖고 전문가 조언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승주 고려대 정보보호대학원 교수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 그냥 이거저거 떠나서 투개표 시스템 해킹으로 개표 결과 조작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국정원 얘기는?
국정원 얘기는 그렇고요. 그런데 선관위는 전체 선거 프로세스를 제대로 이해한다면 그렇게 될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네. 내부자가 협조하지 않고는 불가능하다. 선관위는 이렇게 주장하던데 교수님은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네.
교수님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가장 제가 예를 많이 드는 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안이다라고 하면 사람이 하는 인적 보안하고 그다음에 컴퓨터 보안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예. 네. 예. 네네.
예를 들면 우리나라 뭐 삼성이든 현대든 대기업이 있지 않습니까?
네.
대기업 컴퓨터에 해킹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는 USB를 꽂아서 내부 정보를 빼낼 수 있다.
음.
만약에 제가 그렇게 발표한다라면 삼성이나 현대는 부인할 겁니다.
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회사 내부에 USB를 반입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아. 예, 예. 음. 음.
입구에서 사람이 다 조사해서 USB를 전부 다 빼놓으라고 얘기합니다.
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지금 국정원이 발표한 것은 이런 인적 보안 부분은 전부 다 빼고 전산 시스템, 컴퓨터만 봤을 때 취약한 부분이 존재한다.
음. 네. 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예.
선관위는 투표라는 것이 전산 시스템, 그러니까 투표용지 분류기 같은 전산 시스템의 도움도 받지만 수개표라든가 사람이 감시하는 그런 인적인 보안도 같이 진행하기 때문에 선거를 뒤엎는 건 좀 불가능하다.
음. 음. 음흠.
시나리오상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좁혀서 다시 한번 확인 질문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선관위 내부에서 인적 보안하고는 상관없이 원격으로 인터넷망을 통해서 투개표를 해킹을 해가지고 개표 결과를 조작할 수 있습니까?
네.
기술적으로?
아니요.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국정원이 발표한 것은 원격으로 투개표 결과를 조작한다라고 그런 것이 아니고 투표용지 분류기에 USB를 꽂아서 해킹 프로그램을 심었을 경우에 네, 그러니까 결과를 조작할 수 있다.
예. 네. 예. 아. 그럴 때만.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고 선관위에서는 그럼 그거를 꽂으려면 내부자의 도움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합니까?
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러면 선관위 내부에 간첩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 얘기는.
아니 뭐 아무튼 협조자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laughs>
그러면 별로 현실성이 있는 얘기는 아니다. 이렇게 정리해도 되는 겁니까?
너무 우려할 필요는 없다라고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사실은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과기정통부 산하기관으로 한국인터넷진흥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한국인터넷진흥원이 국감을 받았는데 국감장에서 국정원 의견도 맞고 선관위 의견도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건 또 뭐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전산 시스템만 보면 취약한 부분이 있다는 건 국정원 얘기가 맞고
네. <laughs>
전체적인 선거 프로세스 자체에는 사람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선거 프로세스를 뒤엎는 건 불가능하다.
예.
이렇게 얘기한 선관위 얘기도 맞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하여간 그러면 이제 중간 정리를 하면 제가 이해한 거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제대로 이해했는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요번에 국정원이 보안 점검에서 해킹 가능성을 언급한 거는 그 누군가가 투개표 과정에 직접 들어가서 USB를 꽂는다든지 등 사람의 노력이 들어간 해킹의 경우로 한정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렇죠.
아, 그런 얘기입니까?
그렇게 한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어떤 원격 다른 나라에서 그러니까 인터넷망 타고 들어와서 뭔가를 조작한다 이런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요. 그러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에 본 것은 그냥 전산 시스템 자체에 대한 취약한 부분이 뭐가 있나를 본 것이지 선거 과정을 똑같이 재현한 상태에서 원격에서 들어와서 개표 결과를 조작했다. 이런 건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데 뭐 세상에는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놔야 되니까 그럼 그렇다고 치고 그러면 교수님이 보시기에 뭔가 보완할 그 과제가 생겼다 그런 평가를 하세요?
네. 아, 당연히 그렇죠. 선거라는 것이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고 그래서 잡음이 없어야 됩니다.
예. 예. 아, 물론이죠.
그래서 수개표라든가 이런 것들을 같이 동반한다 하더라도 뭐 사전 점검을 철저히 해서 전산 시스템상의 여러 가지 취약한 부분들을 미리미리 없애야 하는 건 선관위의 의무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선관위가 자체 점검을 통해서 잘하겠다 이렇게 분명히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선관위가 잘못한 것이고요. 그래서 이번 국정원이 지적한 사항들에 대해서 선관위는 빨리 조치할 필요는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나 더 예.
그런데 국정원도 사실은 이런 부분을 발표할 때 조금 더 국민들 눈높이에 맞춰서 확대 해석되지 않도록 정확히 얘기할 의무가 있거든요.
네. 아, 그럼요. 선관위 업무에 대한 불신이 이건 심각한 문제로 연결될 수 있죠. 예, 예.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는 국정원도 조금은 실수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거 문제와 관련해서는 좀 이따 따로 여쭤볼 게 있고요.
네.
국정원 주도의 보안 점검 뒤에 점검 도구, 이른바 툴 2개가 남아있는 사실이 발견돼서 선관위에서 삭제됐다는 얘기가 있던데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이 얘기는?
이게 이제 보통 전산 시스템에 대한 보안 점검을 하려면 여러 가지 이제 점검 프로그램을 깔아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이 뭐 점검 프로그램이지만 사실은 해킹 프로그램 동작하는 것과 유사하게 동작을 하는데요.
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점검이 다 끝나고 나면 그것들을 다 삭제해서 그런 것들을 없애야 되는데 그것이 이제 몇 개가 남아 있었나 봅니다.
예. 네. 그러면 실수라고 봐야 되는 겁니까?
그러다
그거는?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그건 사실은 기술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그런데 사실 선관위가 국정원의 보안감사를 받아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를 놓고 선관위는 정치적 어떤 중립성이 지켜져야 되는 부분인데 어떻게 뭐 국정원의 점검을 받을 수 있느냐 이래서 논란이 됐었거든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런데 사실은 이렇게 저는 이걸 실수라고 봅니다만 해킹 프로그램이 이렇게 완전히 지워지지 않고 남아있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발표하는데 이렇게 불미스러운 잡음이 생기면 사실은 국정원의 보안 점검을 자발적으로 받으려는 그런 어떤 의지가 사라지거든요.
예. <laughs> 예. 예. 아니, 근데 그 해킹 가능성에 대한 보안 점검을 한다는 국정원이 그런 프로그램을 남긴다는 게 이게 앞뒤가 맞는 얘기입니까?
이게 <laughs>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지만 뭐 사람이 하는 일이니만큼 그런 것들이 깔끔하게 정리가 좀 안 된 것 같습니다.
예. 네. 따로 떼어서 여쭤보고 싶은 게요.
네.
자, 보안 점검을 해서 보안에 취약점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을 했다고 치더라도 그걸 보도 자료를 통해서 공개를 하는 게 타당한 결정입니까?
네. 제 개인적인 의견을 물으신다면 저는 그건 좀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예.
왜냐하면 보통 국정원이 보안 점검을 하고 나서는 그 해당 결과에 대해서 해당 기관에 이제 비공개로 통보를 해줍니다.
네. 당연히 해야죠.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조치를 취하게 되는데, 뭐 이번에는 관심이 집중되니까 뭐 발표를 해서 경각심을 좀 불러일으킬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사실은 시기적으로는 적절치 않았다라고 봅니다.
예. 음. 네. 시기적으로는 그게 이제 그 보궐선거 전날이라고 하는 점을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네, 맞습니다.
왜 그러니까 시기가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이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야, 이거를 굳이 발표해야 되는 거야?
예.
그것도 이 시점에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의혹을 제기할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사실은 이제 그런 일이 없도록 만약에 발표하고 싶었으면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발표해도 뭐 늦지는 않거든요.
예. 음.
지금 선관위가 빨리 조치를 취해서 그걸 고치게 하는 게 1순위인 거지 언론 브리핑하는 게 1순위는 아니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인터넷진흥원 같은 경우는 그 지금 그 국정원에서는 보도자료에 공동 명의로 인터넷진흥원을 올렸는데 인터넷진흥원은 나중에 알았다고 지금 하거든요.
그렇게 부인했죠. 네네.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처음에 국정원이 발표할 때는 국정원과 선관위, 한국인터넷진흥원이 같이 협력해서 점검했다라고 발표했는데 선관위는 그것에 대해서 그렇게 개표 결과 뒤집어지지 않는다라고 반대 입장을 표명했고 한국인터넷진흥원은 우리는 몰랐다 또 이렇게 국감장에서 얘기를 했거든요.
예. 음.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것도 사실 뭐 그렇게 바람직하다고 볼 수는 없죠.
아니 그러니까 저는 상식적으로 국가기관 그것도 선거관리라고 한다면 진짜로 신뢰성이 생명인데 그거를 공개적으로 해킹 가능성이 있고 시스템이 취약하다라고 알아서 발표하는 게 이게 타당한 것인가? 이건 좀 정치적 논란거리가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네네. 저도 거기엔 동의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많은 분들이 왜 선관위는 저렇게 중요한 일을 하는데 국정원의 보안 점검을 안 받지?
예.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건 어떻게 보세요, 진짜? 예.
선관위 얘네들이 뭐 꿍꿍이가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정부 산하기관이나 지자체들은 국정원의 보안성 점검을 의무적으로 받습니다.
네. 예. 맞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예외로 분류된 조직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정치적 중립성 의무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음. 네.
선관위도 그중 하나고요.
네.
사실은 국회도 들어갑니다.
오.
그래서 생각보다 예외로 들어가 있는 기관들이 꽤 되고요.
예.
사실은 뭐 보안성 점검 이런 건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사전 점검을 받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려면 사실은 기존의 예외였던 기관들도 다 받으라고 해야 되는 게 옳은 것이지 선관위만 꿍꿍이가 있으니까 저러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건 사실은 좀 잘못된 얘기입니다.
음. 네, 네, 네. 그리고 보안 말이 좋아 보안 점검이지 보안 점검을 하다 보면 이거저거 다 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런데 그거 물론 뭐 그렇긴 하지만 사실은 그런 의무에 있어서는 굉장히 국정원이 엄격하게 하려고 제가 노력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예. 예. 아 그래야 되죠, 당연히 물론. 예. 근데 만에 하나의 가능성 때문에 한번 여쭤봤던 거고요.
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아까 저 기술적인 문제는 웬만하면 쉽게 가려고 빼놓았던 질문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서 그런 말씀과 여쭤볼 게 있는데 사람이 뭔가를 개입해서 뭔가를 조작을 해야만 해킹이 가능하다는 그런 시나리오잖아요.
네네. 네네.
지금 국정원 요번에 발표한 게.
내부자의 도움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그게 결국은 핵심 문제는 투표지 분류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합니다만 지금 투표지 분류기가 가장 핵심이었죠.
예.
근데 많은 분들이 투표지 분류기 그러니까 그냥 투표용지를 넣으면 그걸로 개표가 이루어지는 줄 알고 계세요.
예.
근데 그렇진 않고요.
예.
일단 투표지 분류기를 통해서 후보별로 투표용지를 분류합니다.
음.
그다음에 사람이 들어가서 수개표를 하면서 그 장수를 또 한번 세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투표지 분류기만 해킹한다고 해서 선거 결과가 잘못 조작될 거다. 이런 건 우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선관위 측도 투표지 분류기는 수개표를 위한 보조 장비지 투표지 분류기에 전적으로 의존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음. 예. 그러면 기본은 수개표고 다만 속도나 편의를 위해서 투표지 분류기가 약간 보완되고 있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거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맞습니다. 사실은 투표지 분류기는 개표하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면 이제 국민들이 많이 기다려야 되니까 그 개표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한 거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투표지 분류기로 A 후보가 몇 장, B 후보가 몇 장이 나오는 게 일단 분류를 하는데 기계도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그 개표원이 들어가서 맞는지 다 이제 일일이 다 이제 다 확인한다라는 거잖아요, 시스템이.
그래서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투표 결과가 실제로 뒤집어지려면 USB를 반입해서 투표지 분류기에 해킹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그다음에 거기 있는 사람들도 매수해서 수개표 작업도 조작하고 그다음에 거기 참관하고 있는 사람들도 전부 다 매수해야 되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다 뒤따라야 되는 겁니다.
네. 네. <laughs> 그 소설 아닙니까, 그러면 그건?
그래도 뭐 만에 하나 뭐 대비를 하는 건 좋겠지요. <laughs>
물론 뭐 만에 하나의 가능성 얘기를 하면 모든 걸 다 해야 되죠.
네네. 그런데 사실은 언론 보도나 여러 가지 발표가 너무 과도하게 나간 건 사실입니다.
그러면 교수님께서 보시 총평을 하자면 국정원의 발표에 대한 언론 보도도 약간 좀 과장되고 불필요한 어떤 걱정만 더 이제 키웠다 이렇게 평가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국정원이 지적한 전산 시스템 취약점은 정확하다고 전 보고요.
네.
그런데 발표에 있어서 조금 그게 뭐 국정원의 실수건 언론사의 실수건 간에 좀 과장 확대돼서 보도됐다.
네, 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그래서 괜히 어떤 중앙선관위의 어떤 신뢰성만 더 깎아, 그러니까 내려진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떤 그림인지 이제 좀 이해가 되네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승주 고려대 정보보호대학원 교수였습니다.